스위스에 도착하고 풍경이 바로 달라졌습니다. 지금은 튠호스를 지나가고 있고 저희는 인터라켄으로 가고 있는데 저 멀리 융프라우 봉우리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스위스 융프라우 지역을 운행하는 협궤 등산 열차라고 합니다. 숙소가 바로 앞에 있어가지고 저녁은 간단하게 컵라면으로 때웠습니다. 이거는 다음날 아침의 풍경이었죠.
여기는 지금 스위스 인터라켄이고 오늘 저 멀리 보이는 융프라우로 올라갈 겁니다. 지금은 기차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융프라우를 가기 위한 등산 열차가 도착을 했습니다. 열차로 먼저 이동하고 그 다음에 곤돌라 다시 열차를 타고 이동을 해야 융프라우로 갈 수가 있었습니다.
진짜 컴퓨터 우리 딸 처음으로 근데 <laughs> 너무 정확한 표현을 하셔가지고.
보이는 풍경이 컴퓨터 배경화면 같다고 하니까 그것 때문에 웃었습니다. 융프라우로 올라가는 가장 빠른 코스가 그린델발트 터미널을 통해서 곤돌라로 이동을 하는 것입니다. 곤돌라는 대략 15분 정도 걸렸습니다.
우와, 와, 진짜 와.
풍경이 예사롭지가 않았는데 가이드님 말씀대로 선글라스를 벗고 실제 눈으로 한번 직접 보라고 그렇게 해서 봤는데 지금 여기는 한 면밖에 안 보이지만 삼면을 바라보면서 올라가는 그 광경이 정말 대단했습니다. 눈이 너무 부셔가지고 선글라스를 어쩔 수 없이 다시 쓸 수밖에 없었습니다.
I'm awake.
진짜 그림 같은 풍경이었습니다.
To be bold. Darling, I've never been bold.
Flowers you brought my stomach in knots, but you never seem to be scared. My heart's on pause whenever you're gone.
드디어 아이거 글레처역에 도착을 해서 다시 융프라우 요흐역으로 다시 기차를 타고 올라가야 합니다.
Never been there. We will
여기 톱니가 있기 때문에 높은 산도 이렇게 올라갈 수가 있었습니다.
Will we ever
네, 드디어 융프라우 요흐역에 도착했고 3454m라고 합니다. 고산병 때문에 절대 뛰면 안 됩니다. 여기가 이제 구경하고 와서 컵라면 먹는 장소가 되겠습니다. 스핑크스 전망대에 도착했고 만년설이 보이기 시작했죠. 실제로 저는 만년설을 본 거는 이번이 처음이었습니다. 진짜 말이 안 나올 정도로 장엄했습니다. 여기서도 기념샷을 찍었습니다. 여기는 융프라우역과 산악열차를 만들기 위해 많은 광부들이 희생이 되었고 그것을 기리기 위해 이렇게 전시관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실제로 빙하를 뚫은 얼음 동굴이었습니다. 이게 만든 게 아니고 실제 있는 빙하를 구멍을 내서 동굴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중간중간에 이렇게 장식품이, 동화 같은 장식품들이 있습니다.
Darling, I know.
드디어 이제 융프라우를 보기 위해서 올라갑니다. 여기서도 기념샷을 안 찍을 수가 없겠죠. 그리고 요거는 인증샷. 네. 유럽 정상에서 마지막을 한국 라면을 먹으며 장식을 했습니다.
새우깡, 신라면.
다시 내려가기 위해서 열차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내려가는 기차에서 기차표를 확인하고 초콜릿을 줬는데 상당히 달고 맛있습니다. 지금은 점심을 먹으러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주 보이는 주택이 바로 샬레라고 하는 스위스의 정통 목조 주택이라고 합니다. 아무래도 산악지대다 보니까 돌보다는 나무가 더 흔했기 때문에 나무로 이렇게 집을 지은 것 같습니다. 자연하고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그런 구조를 하고 있었습니다.
네, 여기가 그린델발트 시내가 되겠습니다. 점심으로 놓은 게 송아지 소세지와 감자튀김이었는데 송아지.